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기 원하는 말씀의 제목은 정의가 넘치고 공의가 흐르는 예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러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희가 헬스장에 이제 돈을 내고 등록만 했는데 왠지 운동을 한 것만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마치 학생들이 이제 청소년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자 큰 마음을 먹고 스터디 카페에 가서 1년 정기권을 구매하여 등록만 했는데 벌써 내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한 것 같고 전교 1등이 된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것만 같습니다. 운동복도 사고 운동화도 사고 물통도 제일 좋은 걸로 샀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를 안 합니다. 가장 중요한 운동입니다. 우리가 헬스장에 가는 목적이 무엇이죠? 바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나 운동 시작했어. 나 이제 건강해질 거야 등의 말은 어쩌면 스스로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한 자기 위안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헬스장에 등록만 했다고 근육이 저절로 생기지는 않으며 운동복을 입었다고 해서 저절로 우리의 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결국에는 땀을 흘려야 우리의 몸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교회에 등록했다고 해서 저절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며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저절로 의로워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기도 제목이 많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 또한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참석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번만 다시 읽어보기 원하는데 본문 말씀 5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은 고여있는 신앙이 아니라 흐르는 신앙을 찾고 계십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정의는 흐르지 않고 찬양은 하는데 공의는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진정한 신앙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신앙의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 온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아주 불편한 질문을 또 던지고 계십니다. 너의 예배는 살아있느냐? 라는 질문입니다. 아모스 시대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제사를 드렸고 찬양도 했고 절기도 완벽하게 지켰습니다. 겉으로 보면 완벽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모스서 5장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아멘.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미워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예배당에서는 거룩했지만 그들의 삶에서는 불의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새벽 예배, 우리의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우리의 주일 공예배는 1시간이지만 우리의 신앙은 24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손들고 찬양하는 시간도 정말 소중하지만 우리의 직장에서 정직한 것이 어쩌면 더 큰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쩌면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더 깊은 예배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딱 한 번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흐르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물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물은 멈추면 썩고 흐르면 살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집이 건조해서 그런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목이 아파서 가습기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가습기를 사고 나니까 방 안의 습도를 조절해줘서 정말 만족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관리 측면에서 꽤 많이 손이 가는 것 같습니다. 밤새 사용한 후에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남은 물은 어떻게 해야 되죠? 반드시 버리고 한번 세척해주고 건조를 시켜주고 나가야 하는데 이게 여간 귀찮은 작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나 제 와이프가 물을 비우지 않고 하루 종일 그 가습기에 물을 방치하게 되면 그 고인 물에서 세균이나 곰팡이가 쉽게 자라게 될 것이고 이걸 그대로 재사용하게 되면은 분명히 우리 호흡기에 문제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신앙에 대입해 보면 멈춘 신앙, 고여있는 신앙은 형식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고 흐르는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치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교 초반에 운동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운동을 하루 했다고 해서 우리의 몸이 바뀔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몸의 근육은 반복과 지속과 흐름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의 신앙도 동일합니다. 오늘만 친절한 사람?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기분이 좋을 때만 정의를 외치는 사람? 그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또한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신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겉은 예배의 모습이지만 속은 이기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걸 종교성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도 가장 강하게 책망하신 대상이 누구였냐면 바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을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무서운 사실은 이 바리새인은 결코 도덕적으로 나쁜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종교적으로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진짜인가? 너는 누가 지켜보지 않아도 정직하게 살아가는가? 손해를 볼지언정 옳은 길을 선택하는가? 너는 약자를 외면하지 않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사실 정의를 선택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손해보는 순간이 옵니다. 거짓으로 보고서를 쓰면 편하기도 하고 때로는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불이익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켜보신다는 명백한 사실을 말입니다. 저는 사실 공부를 잘하지 못하는 학생이었는데 헬라어 한 단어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시험인 기말고사를 보려고 시험지를 받아서 이렇게 뒤로 넘기고 있었는데 교수님께서 들어오시더니 칠판에 한 단어를 적고 나가셨습니다. 그날 바쁜 일이 있으셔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단어는 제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어떤 단어냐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코람데오라는 단어였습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입니다. 교수님이 감독을 하지 않고 나간 이유는 그 코람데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알아서 시험 봐라 라고 칠판에 적으시고 나가신 것입니다. 근데 그 단어를 보는데 제 마음이 이렇게 뛰더라고요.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종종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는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기 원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우리가 정의를 따르면 당장은 나에게 손해보는 것과 같은 순간이 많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깨닫게 되는 것이 이 세상은 참 복잡하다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이 남들에게는 별거 아닐 수도 있고 나에게 별거 아닌 것이 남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해관계 가운데서 살아가는데 그 속에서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공의인지 헷갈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내 유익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 우리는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질 때 우리 함께 미가서 6장 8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성경은 정의를 생각하라거나 토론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외친 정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라는 말씀은 우리의 예배가 예배당 문턱을 넘어서 세상이라는 바닥으로 흘러내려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정의롭게 살아야지라는 그 다짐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직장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관계 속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한 한마디를 내뱉는 것, 그것이 바로 정의의 시작일 것입니다. 본문에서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에 비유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강은 비가 올 때 잠깐 생겼다 사라지는 개울이 아닙니다. 가뭄이 와도 날이 뜨거워도 묵묵히 제 자리를 지키며 흐르는 것이 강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분이 좋을 때만 친절하고 상황이 여유로울 때만 베푸는 것이 강이 아니라 그것은 웅덩이일 것입니다. 어쩌면 가습기의 고인 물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는 꾸준함입니다. 어제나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원칙으로 삼고 흘려보내는 삶, 이것이 바로 진짜 공의로운 예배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정의와 공의는 비슷해 보이는 두 단어이지만 이것을 성경 원어로 살펴보면 아주 깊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정의는 우리가 미시파트라고 하는데 이는 주로 사법적이고 사회적인 공정함을 의미합니다. 즉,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는 것, 사회적 약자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는 올바른 시스템을 말합니다. 반면 공의는 체다카라고 하는데 이는 관계적인 의로움을 뜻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나오는 도덕적인 성품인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정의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튼튼한 철길이라면 공의는 그 위를 달리는 기관차의 엔진과 같습니다. 철길만 있고 엔진이 없으면 멈춰버리고, 엔진만 있고 철길이 없으면 탈선하고 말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두 가지가 결여된 예배를 향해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1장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당 안에서 거룩한 노래를 부르는 동안 예배당 밖에서 누군가 눈물을 흘리고 있지는 않은지 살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학대받는 자를 돕는 것, 고아와 과부를 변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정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라고 말씀하신 구체적인 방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에서는 이 정의와 공의가 물처럼 흐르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이기심이라는 거대한 댐을 쌓아두었기 때문입니다. 댐은 물을 가두어 둡니다. 이건 내 돈이야, 이건 내 시간이야, 이건 내가 힘들게 쌓아온 커리어야 라고 말하며 은혜를 나만 누리려고 가두어 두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계속 강조했듯이 흐르지 않고 갇힌 물은 반드시 썩어간다 라는 것입니다. 댐 안에 갇힌 물은 겉보기엔 잔잔하고 풍요로워 보일지 모르나 그 바닥부터는 생명력이 사라지고 산소가 부족해져 결국은 죽은 물이 되고 말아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만 하고 삶의 현장에서 정의로 공의로 흘려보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영혼은 어느새 영적 사해가 되고 말아버릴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분명히 강조하고 계신데, 우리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정의를 흐르게 하려면 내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놓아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눈물을 머금고 손해를 봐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그 댐을 허물 때 비로소 하나님의 살아있는 생수가 우리를 통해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곤 합니다. 나는 과연 어떤 목회자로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사역을 어떻게 잘할 것인가에 관한 그 질문이 아니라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색깔을 지닌 채 늙어갈 것인가에 대한 처절한 몸부림의 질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현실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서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아이는 없지만 저에게도 이제 가장으로서 책임져야 할 가정이 있습니다. 때로는 목회 현장에서 혹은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적당히 타협하면 우리의 몸이 편해지고 잠시 눈을 감으면 평화가 올 것 같은 그러한 유혹을 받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의 자식들을 생각해야지. 그렇게 유난 떨다가 가족들이 고생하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지금은 정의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너의 생존이 우선이야. 비굴해 보여도 일단은 살아남아야지 라는 말을 우리에게 하곤 합니다. 이 생존이라는 이름의 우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자녀를 먹여 살려야 한다는 명분은 우리가 불의와 타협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타협할 때 가장 그럴싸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다 가족을 위해서야 라는 말 한마디로 우리는 정직을 버리고 공의를 외면하며 비겁한 선택을 정당화하곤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비굴하게 얻어낸 평화를 원치 않으십니다. 굶어 죽을지언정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다면 하나님의 그 정의와 공의를 선택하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를 찾고 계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다시 다짐하곤 합니다. 내 아내에게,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내 자녀들에게 성공한 목사의 뒷모습을 보여주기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려고 몸부림쳤던 아빠의 뒷모습을 남겨주고 싶습니다. 돈 몇 푼 더 벌어다 주고 조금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보다 우리 아빠는 손해를 보더라도 눈물을 머금고서라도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신념, 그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굽히지 않았어라는 그 영적인 자부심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싶습니다. 비굴하게 고개를 숙여 생존을 구걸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비록 거친 광야에 홀로 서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해 고개를 들고 정의의 물길을 내는 예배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마르지 않는 강물 같은 공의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정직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목사님, 이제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알겠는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정의롭지도 못하고 매번 정직하게 살기에는 너무 연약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안에는 마르지 않는 강물을 만들어낼 그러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공급의 근원을 바꿔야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말한 마르지 않는 강은 우리의 마음에 억지로 쥐어 짜내는 그러한 눈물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성령의 폭포수여야 합니다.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을 읽어보기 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근원에 깊이 뿌리를 내릴 때 우리 안에서는 내가 만들어낸 도덕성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생수의 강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내가 정직하려고 애쓰는 단계를 뛰어넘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거짓을 미워하시기에 자연스럽게 정직을 선택하게 되는 단계. 내가 억지로 남을 도우려 숙제하듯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이 긍휼이 내 안에 가득해 흘러 넘치다 보니 이웃의 아픔이 내 아픔으로 느껴지는 단계, 그것이 바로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송가 483장 내 영혼의 은총 입어의 3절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진정한 하늘나라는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고 하나님의 공의가 흐르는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출근하는, 우리가 이제 이 예배가 끝나고 출근하는 그 사무실이 초막처럼 좁고 힘들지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선택한다면 그곳은 하늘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치며 우리가 세 가지 결단을 하기 원합니다. 정직의 물줄기를 트는 것, 공감의 통로가 되는 것, 마지막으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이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고 한국중앙교회에 나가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발걸음이 그 세상을 향하는 그 순간부터 진짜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그 치열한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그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